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예쁘고 또 아름답게 키워주신 만큼 정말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랑, 신부, 부모님께 인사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우리 어머님, 아버님 잠시 일어나셔서 우리 아들, 딸 따뜻하게 한번 포옹해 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우리 어머님도 아들 한번 안아주시고요. 우리 아버님 딸 한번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신랑 측 부모님을 향해 이동하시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정직하고 바른 멋진 남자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행복하고 화목한 가정을 만들며 잘 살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랑, 신부, 부모님께 인사. 네, 우리 어머님, 아버님 잠시 일어나셔서 우리 아들, 딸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우리 두 사람은 앞쪽 단상 쪽을 이동해 주셔서 내빈 여러분을 향해 서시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오늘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순서가 있겠는데요. 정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정말 잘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신랑, 신부, 내빈 여러분께 인사. 네, 감사합니다. 정말 잘 살겠습니다. 라고 우리 신랑과 신부님께서 내빈께 인사를 마치셨는데요.